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말씀 드리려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좋은 말씀 전해드립니다. 이 탄 영상인데요. 일단 오늘은 준비물이 또 역시나 구하기 쉬운 준비물들로 한번 가져와 봤는데, 이런 라벨 스티커 아마 다 있으실 거예요. 아니면 문방구 같은 데 가도 팔고, 이거는 다이소에서 구매한 라벨 스티커거든요. 이런 식으로 뭔가 다양한 라벨 스티커와 이런 흰 색깔 바탕의 마스킹 테이프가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마스킹 테이프 뭐 있으신 분들은 이런 하얀 색깔 바탕 마스킹 테이프 한두 개씩은 꼭 있으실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친구들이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그래서 이 마스킹 테이프와 요런 색색깔의 라벨 테이, 라벨 스티커를 레이어드해서 꾸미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사실 뭐 그렇게 거창한 방법도 아니라서 좋은 말씀 전해드린다고 당당하게 얘기하기에 살짝 창피하지만 그래도 모르실 분들도 계시니까. 요 화살표 테이프는 다이소에서 샀고요. 다이소에서 산 템들 중에서 제가 마음에 들어하는 템 안에 손 꼽히는 그런 친구예요. 그래서 다이소에서 혹시라도 요런 화살표 견출지를 발견을 하시거든 꼭 구매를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색상도 네 종류나 되는데 양도 많이 들어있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약간 요런 느낌의 비슷한 색상의 견출지, 그리고 또 요런 형광 느낌의 또 견출지를 함께 사용을 해서 한번 어떻게 꾸미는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방법은 간단한데요. 일단 요런 견출지 스티커를 여러분들께서 붙이고 싶은 모양대로 붙여줍니다. 예를 들면은 저는 지금 이걸 한번 시범으로 보여드리려고 다이소에서 파는 스티커북을 가지고 나왔는데, 뭐 꾸미거나 할 때 보통 요런 화살표 모양 많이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를 이렇게 이렇게 뭔가 일직선상으로 화살표 모양 스티커를 많이들 많이들 쓰시는데, 이런 걸 쓰고 나서 이 위에다가 마스킹 테이프를 얹어주는 겁니다. 엄청 간단하죠? 엄청 엄청 간단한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얹어주는, 네, 그런 꾸미기 방법인데요. 이게 뭐야 하시겠죠? 네, 근데 이 간단한 방법으로 굉장히 다양하게 꾸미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게 마스킹 테이프가 투명한 마스킹 테이프는 없기 때문에, 아, 물론 재질이 종이가 아니고 뭔가 P, 피이티 재질, 비닐로 재질인 마스킹 테이프는 투명하겠죠. 근데 그게 아니고서는 이런 종이 테이프는 아무리 하얗다고 해봤자 이런 식으로다가 뭔가 위에 한 겹 더 씌워진 느낌이 나거든요. 근데 요게 또 괜찮거든요. 요게 또 아주 좀 괜찮아요. 그래서 뭔가 이런 식으로 더 씌워줄 수도 있고, 그리고 화살표만 붙이는 게 아니고 화살표랑 이런 동그란 친구들도 함께 이런 식으로, 잠시만요. 이런 식으로 그냥 대충 없게 이렇게 붙이시고 나서도 이 위에다가 또 마스킹 테이프를 얹어주면 느낌이 다릅니다. 그래서 약간 레이어드를 하는 방법이랄까요? 마스킹 테이프를 근데 이렇게 붙여주는 것보다는 지금 보면 이 밑에 붙인 스티커의 모양새가 약간 타원형이잖아요. 그래서 forever하고 영을 갈라서 네, 이런 식으로 붙여주면 느낌이가 아주 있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뭔가 마스킹 테이프를, 이런 투명한 테이프를 먼저 붙이기 전에 약간 밑작업을 먼저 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한번 계속해서 꾸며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런 거를 이런 식으로 집 보면 약간 화살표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내려오고 뭔가 이런 지그, 지그재그로 붙였거든요. 지그재그로 붙였지만 마스킹 테이프는 그렇게 붙이지 않을 거란다. 이거는 데일리라이크에서 파는 견출지 마스킹 테이프인데 일반 견출지 스티커 같은 경우는 비치지 않는데 이 친구는 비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깔아주고 요 위에다가 또 이런 약간 흰색 배경에 레터링 테이프가 하나 있으면 좀 편해요. 그래서 이렇게 또 깔아주면 보시면 또 약간 모양새가 괜찮은 모양이 됩니다. 그리고 밑에 뭔가 붙이는 요 견출지 스티커의 색상이 강렬하면 강렬할수록 더 튀어요. 그래서 요런 형광 견출지 요새 되게 많이들 파는데 음, 난리가 났네요. <laughs> 이게 뭔가 난리가 나서 뜯어버려요. 뭔가 뭔가 이런 형광색 견출지도 마스킹 테이프 밑에다 깔아주면 형광의 느낌이 살짝 죽으면서 좀 더 느낌있게 꾸미는 것이 가능합니다. 너무 간단했나요? 너무 간단한 팁이었나? 네, 그래서 약간 이런 거의 연장선상에서 좀 뭐랄까 마스킹 테이프 중에 무늬가 특이하다던가 아니면 좀 약간 강한 마스킹 테이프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은 제가 가지고 있는 요 화살표, 화살표 테이프를 테이프랑 그다음에 여기 있는 요 원형 테이프를 함께 쓴, 쓴다고 가정을 했을 때 뭔가 이걸 여기다 놓고 또 이렇게 레이어드를 해서 깔고 나서 요 위에다가 또 뭔가 테이프를 얹어준다고 생각을 했을 때 투명 테이프, 투명은 아니지만 하얀 색깔 배경의 테이프를 또 약간 이런 식으로 얹어주면은 또 느낌이 있습니다. 느낌이 있어야 될 텐데요. <laughs> 제가 이렇게 보기에는 느낌이 있는데 화면에 느낌이 있게 나올지가 잘 모르겠네요. 그래서 뭔가 꾸미실 때, 레이어드를 하실 때 이런 투명한 배경의 테이프를 네, 겹겹이 쌓아서 레이어드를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서 추천을 드리려고 오늘의 좋은 말씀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음, 뭔가 이런 테이프가 없다, 이런 테이프 너무 구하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추천해드릴 만한 테이프가 어, 이거 엠티에서 나온 엠티 그 뭐죠? 스트라이프? 아닌데 이걸 뭐라고 해야 되죠? 사선? 사선 마스킹 테이프예요. 그래서 요런 사선이거든요. 이것도 한번 보여드리면 이거를 이렇게 깔고 뭔가 이렇게 매우 무식하게 그냥 스티커를 일렬로 붙였다고 봤을 때 얘를 위에다가 이렇게 깔면은 무늬가 있는 애거든요. 무늬가 없는 애가 아니고 흰 색깔 배경에 무늬가 있는 사선 스트라이프 테이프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천 원 안짝으로 구할 수 있어요. 천구백 원? 이천 원 정도 해요. 그래서 요 테이프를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이거랑 이거, 이거 두 개는 데일리라이크의 테이프거든요. 그래서 텐바이텐 같은 곳에서도 손쉽게 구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친구들도 추천을 드릴게요. 그래서 네, 마지막은 좀 구린데 제가 <laughs> 너무 생각 없이 붙여가지고 네, 마지막 요 친구 빼고 <laughs> 요거 빼고 나머지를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매우 짧은 좋은 말씀 들려드립니다. 코너는 여기까지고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